안녕하세요, 두바바입니다. 구독자님, 시청자님, 오늘 즐거운 하루 보내고 계신가요? 계절이 변했지만 저의 일상은 냥이들과 교감하는 변함없는 일상입니다. 생활을 위해 일을 하고 남은 시간에 냥이들과 만나고
<laughs> 모짜야, 잘 있었어?
늘 같은 루틴의 삶. 삶이란 쉽게 변하는 건 아닙니다. 모짜가 사는 구역에 새로운 냥이. 태어난 진 오 개월 정도고 이름은 겨자입니다. 유렁이와 유렁이 친구 냥이. 유렁이 친구 냥이랑 친해지려고 노력 중입니다. 초개냥이와 많이 닮았는데 이 냥이는 대략 사 개월 정도 된 어린 양입니다. 조만간 친해질 것 같은 예감이 듭니다.
아휴, 잘 있었어?
회사 점심시간에 만나는 양친. 생각해보니 회사 생활 안에서도 냥이들과 계속 만나는 생활이네요. 당연히 근무 시간엔 일만 열심히 합니다. 제 양친 삼색이도 잘 지내고 있습니다. 츄르 외에 다른 간식은 잘 안 먹는 삼색이. 반대로 다른 간식은 잘 먹고 츄르만 안 먹는 냥친도 있습니다. 이 냥이는 체다입니다. 갑자기 내리는 비에 체다와 교감하지 못해 좀 아쉽네요. 가을이를 만나러 가던 산길. 산에서 만난 턱시도 아기냥 챙기고 있습니다. 사람을 무서워해서 가까이는 못 가고 간식 놓고 멀리서 보고 있습니다. 가을이의 등장. 가을이는 이제 많이 회복했습니다. 아직 예전에 비하면 칠십 퍼센트 정도 컨디션. 병원에서 주사 맞은 이후로 식욕이 점점 돌아왔는데 이젠 큰 걱정 없이 잘 먹습니다. 아직은 예전보다 먹는 게 좀 수월하진 않지만 식탐은 많이 돌아왔습니다. 며칠 지나면 백 퍼센트 회복할 것 같네요. 다음날 다시 만난 가을이. 점점 예전의 가을이 모습이 보이네요. 그럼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.